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인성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은 친히 우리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한 인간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최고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바다 건너 배 타고 찾아온 많은 무리들 중에서도 유대인들과 대화한 내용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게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적용되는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자들이 예수님께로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주님께 주신 자가 다 내게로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그들의 의지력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인도로 말미암아서 또한 구원을 받게 되고 주님 앞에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오는 자는 결코 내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한번 우리 인간을 선택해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면 절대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인간이 죄를 저질렀는지 간에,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간에 주님께 나오는 자에게 죄사함과 구원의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누구의 뜻을 행하려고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에 자기를 보내시는 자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보내신 자가 누구라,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삼십구 절에 보면 주님의 온전한 뜻은 주님께 주신 자 중에도 한 사람도, 한 영혼도 아버지께서 택한 자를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선택한 자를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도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확신하노라.
구원과에 관계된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 구원에 대한 선한 일, 이 착한 일은 절대로 멈춰지지 않고 끝까지 그 일을 완성해내겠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택하시고 주신 자는 한 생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마지막 심판 때에 완전하게 건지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 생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을 방, 구원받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오늘 사십 절에 그 구원의 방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뜻은 하나님의 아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분이 정말 우리를 구원할 자이고 그분이 우리의 절대적인 신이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갖다 줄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열리지 않고서는 주님을 믿을 수가 없지요. 그렇습니다. 이걸 눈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보려고 어, 하는 그런 의지를 가져야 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주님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선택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주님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지 않겠죠. 은혜를 사모하지 않겠죠. 또한 그런 분한테 기도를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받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죠. 시편 오십오 편 십오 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그 환난에서 건지겠다. 그 말씀이죠. 건질 뿐만 아니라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자 된 자는 이 말씀이 들리시고, 어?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내가 기도하면 되겠네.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건 놓치지 마요. 그리고 또한 그 아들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믿으면 뭘 얻겠다고요? 영생을 얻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날에 주님의 심판 가운데 다시 살리죠. 계속 보면 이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발견한, 강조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는 말씀이 이 본문에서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심판 날에 건지겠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것이죠. <clears throat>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유대인들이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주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는 말로 인해 수군거리는 것이죠. 어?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떡이라면 자기들은 무슨 떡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만나를 내려줬고 만나의 떡을 내려줬고 또한 메추라기를 내려줬던 것처럼 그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시야에 주님이 떡이라고 하면은 그 떡을 우리에게 보여줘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영적인 얘기를 하니까 도저히 I don't know, 알지를 못했다. 알 수 없는 아리송한 말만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인해서 수군거립니다. 이게 뭐지? 이게 도대체 뭐지? 하고서. 그래서 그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clears throat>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베이스에 예수님께 어떠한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요셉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데, 또한 우리가 그 부모를 아는데, 그런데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속된 말로 궤변을 내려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인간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가 자기를 가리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심을 듣고 불평이 생깁니다. 도대체 우리가 이 말을 듣는 이유가 뭐지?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우리가 듣는 것이 뭐냐? 이렇게 그리스도의 이대를 그의 인간성 때문에 의심을 합니다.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자기들의 논리 구조가 꽉 차 있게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무장해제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옥토박과 같은 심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인성을 취하신 것은, 인간들에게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사랑인지 몰라요. 어? 인성 입고 오신 그 자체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축복이 엄청난 사건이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에 <clears throat> 예수님은 어떤 자들이 또한 주님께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이끄는 자들만이 주님께로 나온다. 하나님께서 이끈 자들만이 내 앞에 나와서 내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주님께로 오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공평하죠. 너희들이 혈육적으로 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됐다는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지만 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 공평하게 하나님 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지 안 택했는지를 내가 말씀을 들을 때 그게 아멘으로 받아들여지고 뭔가 모르게 그것이 나에게 정말 영혼의 기쁨으로 다가올 때는 내가 구원받은 것이죠.
아무리 자기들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다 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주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택하지 않았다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가르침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택했다는 선지자의 글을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사야 오십사 장 십삼 절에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자동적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교훈을 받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 듣고 세운 사람마다 주께로 돌아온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시간에도 정말 우리의 마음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내가 어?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 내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에 너에게 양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응? 내가 나를 묵상하고 나를 주인으로 받아들이면 내가 자정에서 모든 불평을 멈추게 하고 모든 두려움을 없애주고 모든 질병을 고치시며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는 그 영이 너에게 임한 것을 너희가 느끼면 죽을 몸도 살리라, 회복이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은 강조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본 자는 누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사십육 절에 보면 이 말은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의뢰인데 지금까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역사상에 아버지를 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 본 사람은 누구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하늘로부터 내려온 예수님만이 아버지를 볼 수 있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을 보셨고 또 그 보신 사실이 그들에게 계속되어 있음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시며 어떤 자가 영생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너희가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믿고 이 말씀이 너희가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얻겠다. 구원의 조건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계속 너에게 믿을 만한 어, 상황을 계속 들려주시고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이 아멘으로 받아들이지만 너희가 구원이 있겠다. 영생이 있겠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겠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생에 대한 자기 계시가 무엇입니까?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오십 절, 오십일 절은 예수님은 유대인들 앞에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야. 그 앞에서 자기 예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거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응? 너희 조상들은 광야를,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는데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유대인이고 그들의 조상이 예수님이 조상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말할 때 그들의 조상은 불신앙에 속하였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으로 사람들이 먹고 죽지 않게 하려는 떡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생명의 떡이라고, 생명의 떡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떡을 사람이 먹으면 영생하리라는 것입니다. 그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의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심판을 첫 번째 받지 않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은 영적으로 자라나기 위한 생명을 우리에게 불어 넣어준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에는 우리가 넓혀서 보면 두 가지 차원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마지막 날에 우리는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서 심판을 십자가의 피로 면해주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한 심판을, 심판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주님은 자기의 생명을 우리 심령 속에 쏙 넣어주셔서 생명이 우리 속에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 안에서 기능하게 하는 것이 구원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구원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곧 생명의 떡이란 메시지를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오십이 절을 봅니다. 이 영생하는 생명의 메시지의 복음을 들은 유대인들은 가슴이 뜨거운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슴은 싸늘했습니다. 어? 얼굴은 그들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서로 다투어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우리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한다는 말이야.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리고 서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이해가 돼, 나는 이해가 안 돼, 나는 이해가 돼, 나는 이해가 안 돼 이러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너 혹시나 또라이가 아니야? 그게 말이나 돼? 구원은 우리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논리적으로 구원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체험으로 구원하는 성령을 받아보면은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는데 내 속에 평안이 있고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없는데 내 속에 기쁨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영적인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체험하고 받아들인 사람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수군거리고 다툼이 일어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뭔가 설득시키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기도해서 덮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일하시게 된다는 것들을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오늘도 어, 살을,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살이란 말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음이 되심으로 그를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겠다고 얘기합니다. 내가 받아야 할 고통을 주님께서는 살을 찢으시고 그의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흘림으로 말미암아서 죽으셨다. 이건 사랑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그 살을 먹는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믿는 것은 그 피를 우리가 먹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구원이다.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의미가 또한 무엇이라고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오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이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듣는 중에도 계속 불신하고 또 받아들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진실로 진실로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다면 그 속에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이 살을 먹어야지만 생명이 존재한다. 썩을 몸이 썩지 않는 몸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부패할 것이 부패하지 않을 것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이 중요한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암 환자들도 보면 항암을 할 때는 그 암의 균을 죽이는 것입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체 내에서 그 항암을 이기고 그 세포가 생성하는 능력이 없으면 항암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보면 많이 죽습니다. 주님은요, 정말 어쩌면 십자가를 통해서 죽어가야 우리의 세포를 죽이고 우리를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어? 죽음의 죽음의 항암제를 갖다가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완전 죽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소생할 수 있고 기능할 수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속에 부어주셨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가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죽을 몸도 살아나는 능력이 그 안에 있단 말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심판에 이제 벗어나서 지옥은 안 갈 거야 하고서 거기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계속 우리가 생명 안에서 기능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조그만 사랑이라고 베풀 때에 우리 속에 기쁨이 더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뭔가가 남들이 나에게 갖다 줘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 세상의 물질로 나에게 만족을 줘야지만 나는 행복하다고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자체 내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가지고 없는 가운데서 계속 나눠줄 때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 완전히 반대 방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속여서 기분 나빠하는 것이 내가 다른 사람이 속이지 않고 내가 그들이 내게 원수로 다가왔지만 나는 그들을 축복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요. 제가 조엘 권사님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 어? 얼마나 동명이인의 가정에서 잘했습니까? 응? 그런데도 그들은 등을 돌렸어요. 자식같이 가르쳐서 서울대에 보내서 미국에 유학해서 취직까지 다 시켜줬는데 등사또. 그래서 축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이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리지만 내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했고 너희가 염려가 있으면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해라 했던 것처럼 기도해서 덮어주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통해서 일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기도해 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을 먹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여기서 오늘 우리가 살펴봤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믿는 것이지. 곧 그의 살과 피를 먹으며 마시는 행위와 같은 겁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여 나 자신의 붉은 만드는 행위가 그 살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자의 살을 먹고 마신 자는 무엇을 가졌습니까? 오늘 오십사 절에 보면, 예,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다면 이미 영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 안에 영생할 수 있는, 생명 안에서 기능할 수 있는, 사랑 안에서 기능할 수 있는 능력이 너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립니다. 계속 마지막 날 예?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구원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불안을 떨쳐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자의 인생 여정의 참된 양식은 무엇입니까? 참된 음료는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오십오 절에 봅니다. 주님의 살을 먹는 것은 참된 내 양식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피는 뭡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얘기하면 주님의 사랑을 먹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서 나음을 입었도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하나 해도 다른 사람이 할 때도 크고 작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사랑으로 행했느냐 안 행했느냐. 주님은 그걸 묻는 것입니다. 어? 너희가 한 일에 대한 많고 어, 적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네가 사랑으로 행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과 같은 것이죠. 응? 참된 음료란 말은 그 뜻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이게 음료인 것입니다. 이 사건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수가성의 여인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수가성의 여인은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자기 앞에 자기 계시를 해줬을 때에 그는 정말 눈이 뒤집혔고 가슴이 뛰기 시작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수가라는 동네에 돌아가서 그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초청해서 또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 얻는 역사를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오늘 오십칠 절에 보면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어? 기능하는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자연계의 생명의 열매가 열매 덩어리로 나타날 때 사람에게 섭취함 같이 신성적인 것, 생명도 어, 그리스도로 정말 어, 하신이라고 변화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접촉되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영적인 접촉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받아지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날은 살아갈 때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뭔가 눈을 봐도 불안한 것만 띄고 부딪혀도 상처가 나고 이런 날이 있습니다. 이 영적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육적인 것을 설명할 수 없어요. 하나님 일진이 너무 나쁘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일진은, 이 불길한 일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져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부한다면 없어지는 거예요. 어? 참 신기해요. 주님은 기도하지 않으면 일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요구하시지 않으면 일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고백하지 않으면 그냥 알아서 주님께서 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한 주간을 겪으면서 그런 체험을 합니다. 아니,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게 해결될 부분이 아니에요. 사람이 해야 할 일이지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 아, 망했네. 그런 말을 많이 써요. 우리는 망했네 말을 절대 쓰면 안 돼요. 실패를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방법이 있어요. 왜? 기도하는 자는 기회가 있고 방법이 있고 능력이 주어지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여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반적인 떡을, 일반적인 음식을 먹어도 사람이 우리의 생명을 지탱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은혜, 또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떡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사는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의 구원이 되고 구원의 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은 또 언제 말씀하셨습니까? 오십구 절에 보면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가르칠 때도 이미 이 말씀을 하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반복해서 얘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모세가 내려준 만나와 같은 음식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친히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이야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떡을 먹게 함으로 죽게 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새 생명 가운데서, 가운데서 정말 기능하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이 사랑을, 이, 어, 자기의, 어, 살과 피를 대변하는 이 생명을 주신 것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면서 그것을 실천하고 살면, 그걸 조금이라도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하고 산다면 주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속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정말 주님께서 인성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제물이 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서 주님은 우리의 죄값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 믿으면 우리는 새 생명인 성령을 받고 성령 안에서 생명 가운데서 기능하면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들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심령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